너도 참 공이 있는데 저기 야 공이 여기 있어. 그럼 쟤 어디까지 가야 돼? 저분 더 여기까지 그냥 오라니까. 좀 먹으면 어때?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야, 누가 밟았어, 내 거.
가야 돼. 치고 나 치고 나. 반대. 그렇지. Up. 멘트 보면서 혼자 있지 말고.
누나 올려.
저 누구야 칠 번.
시험 공부할 때.
아 이거 또 잘라고. 나타나 나타나 도와줘. 저 또 없다. 가야지. 자, 볼만 보지 말고 멘트 체크. 나가. 다시 다시 백. 맞아 맞아 민서가 지금 맞아 나가는 거 맞아. 너도 아까 저기서 압박 가는데 공만 봤어. 저 가운데 팔 번 계속 놓쳤단 말이야. 공도 보고 멘트도 보면서 가야 돼. 멘트가 중요하지.
김유리!
가야 돼. 민서 달라 그래. 안으로 가야지. 해봐.
자, 코너킥!
어, 야, 아니.
야, 조용히 하고 안 있으면
받아라. 빨리 받아라.
빨리 줘, 빨리 줘. 먼저 줘.
민서 때려. 민한이 해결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민한아 이게 훨씬 더 나아. 마무리 짓는 게 더 나아. 옆에 패스보다.
민서.
오케이 오케이.
볼을 봐야지 왜 이 사람을 의식하고 헛발질을 하지? 그냥 볼만 보고 사람 안 보고 잘 잡아놓으면 되는데.
에이 공간 던졌어야지. 가야 돼 민아 민아. 그렇지 한 번 더.
잘생겼냐? 뒤, 뒤.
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같이 가. 또 가. 그렇지.
야, 누가?
여유 여유 여유. 오케이. 반대 준비해 우석.
어, 아, 옆에 있구나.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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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주훈아 혼자 있지 말라 그랬어.
뒤로 벌려, 벌려. 너잖아, 너잖아. 다음 너야.
자, 연우야 그냥 가, 그냥 가.
더 벌려, 더 내려 앉아, 내려 앉아. 안으로 가야지, 그래. 한 번 더!
골킥 줘 빨리.
아, 저거를 잘라고.
쉬운 거 해라.
멘트 체크! 안으로 가야지, 민서가. 골킥, 골킥!
아, 이거 이제 강약 조절만 잘하면 되는데.
치고 와, 치고 와, 치고 와, 치고 와, 치고 와, 치고 와.
살짝만 강약 조절 잘해주면 되는데.
더 나와.
한 명 가야 돼. 석원이 빨리 가.
안으로 가. 아니, 올라가면 안 되지, 민서가. 야, 민서가 저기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야.
자,
너 저기 가운데 가서 공 받으라고.
연우야 밖에 줘. 눌러줘 그냥 골 밖에. 하면 우리가 불리하잖아. 승현이는 떨어지는 거 리바운드 보고.
너 안으로 가, 민서가. 안으로. 아니, 내려서서.
야, 김승현, 내가 방금 말했잖아.
Up!
리바운드 준비하라고.
Up!
자, 솔트볼.
민서가 킥 때릴 때 너는 올라가면 너는 안으로 가서 내려오는 거야. 볼 봐, 볼 봐, 볼 봐. 더 쳐줘, 안으로 쳐줘. 민석이 더 쳐줘. 더 나와. 서준이 출발. 반대! 반대! 그렇지. 도와줘, 도와줘.
영훈이 빨리 와. 골킥.
혼자 있지 마.
자, 골킥 났을 때 들어가면 안 돼, 박스에.
내려와, 내려와. 그래, 거기 있다가 주면 가, 이제 주면. 이거 가야지, 미나나, 미나나.
아, 연우야 이런 거 잡아.
이거를 왜, 왜 뛰어나.
연우야 그냥 주는 대로 바로 빌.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어, 여유 있어.
기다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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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명만. 경훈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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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야 돼.
어, 민서.
그렇지. 한 번 더. 공간, 나가야지, 나가야지. 해봐, 해봐, 해봐. 아, 이럴 때 민석이랑 서준이랑 나가야지. 왜 둘 다 뒤에 있냐. 민석아, 너는 내려야지. 민석아, 내려와 있다가. 야, 더 나와. 더 나와. 가운데까지 와. 가야 돼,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야, 저기 가면 야 일로 더, 더 나와. 괜찮아.
야, 애들이 돈도 줄 데 없으면 어떻게 하겠어? 왜 애들한테 그걸.
주훈이 너 준비해. 아, 그냥 올려야지. 골킥, 골킥. 너 벌려.
이거.
아, 아, 못 나오게 해야 돼. 주훈이랑 저기 누구야, 우석이. 서준이, 서준이 때려. 출발.
하고
그렇지, 가, 가, 네 거야, 네 거야.
그다음에 우리랑 성현이.
가야지, 가야지. 아, 늦었어. 아니면 내려야지.
바로 끊어. 됐다. 현민! 빨리 주자, 빨리 줘. 앞으로 가! 빨리 줘야 돼. 엄민아!
민석이 더 내려서 몸 돌려. 서준 더 내려. 그래, 거기서 쉬어. 가지마. 기다려. 아, 이거 자른 건데. 같이, 같이 몸 돌려. 종욱이 몸 돌려. 공간. 그렇지. 오케이, good. 출발, 출발. 그냥, 그냥 살려. 가, 가. 준. 출발, 출발. 공간. 그렇지. 구패시 가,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준. 한 번 더. 한 번 더. 가야 돼. 그렇지. 아, 또 가야 돼, 가야 돼. 쳐. 오케이, 준. 좋았어.
나도 처음 피스. 맞아. 아니 내 친구 내 친구
민석아, 그럴 때 저쪽 골대 보고, 저, 야, 저 먼 쪽 보고 킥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서 쉬어. 좋은 위치 가서 쉬어. 거기서 몸 돌리고. 기다려. 서준이가 가야지. 그렇지. 같이 또 가야지. 가야 돼. 그렇지. 어이, 나이스. 어이, 강민석. 좋았어.
야, 거기서 안 오리고 그냥 됐단 말이야? 잘했어. 또 가. 기다려, 기다려. 사이드로 몰아. 이게 따라가면 돼. 이제 반대는 몸 돌려. 그냥 따라가. 발 뻗지 마. 그렇지.
자, 골키퍼.
오케이, good. 야, 서준이 안 되냐? 서준이 가운데로 가. 볼 받아. 사이로 받아. 사이로. 그렇지. 민석 출발. 천천히, 천천히. 민석 출발. 오케이.
상대방 미드필드가 미드필드는 어디가 있냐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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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대방 미드필드가 볼 받을 때 떨어뜨리면 바로 떨어뜨리면 완전히 못 떨어뜨려.
몸 돌려. 종욱이 더 내려와. 안으로 와. 안으로 와.
떨어뜨리면 너무 가까워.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어 이제.
너무 가까워.
그렇지. 아, 애매했다. 괜찮아, 괜찮아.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침착, 침착.
와야지 이거. 오케이. 연결.
부딪혀야지. 저걸 가리는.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종국이도 더 올려, 올려.
부딪혀야지. 피해주면 어떡해. 부딪혀야지.
야야야야, 민서가 더 올라가. 너 더 올라가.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 멘트 체크.
쳐, 더 쳐.
종국이 더 좁혀야 돼. 이거, 이거, 이거. 쉽게.
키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좁혀, 안으로 좁혀. 저 누구야, 칠 번. 서준아, 뒤에. 네 거야. 그렇지, good. 가야 돼. 또 밀어내야 돼.
그렇지, 또 해. 또 동률이 강하게 부딪혀야지.
한 번 더. 서준아, 싸워야 돼. 아, 오케이. 민아, 잘했어. 또 나타나. 사준이 거기 서. 사이에 서, 그냥.
침착, 침착, 침착.
가야 돼. 가봐.
왜 멈추냐고!
도망가. 서주 도망.
상대방 좋은데!
반대. 아, 저기 논스톱 갔어야 되는데. 빨리 안으로, 민서야, 안으로. 가야 돼. 같이. 우석이, 우석이, 우석이. 아, 그냥 서, 그냥 서. 도망가. 쳐, 쳐. 도망가, 도망가. 너 도망가. 반대! 출발!
친구가 전술적으로 아주 안.
그렇지. 도망가야 돼. 반대 안 되냐? 사이! 사이! 다시 백! 다시 백! 우석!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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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준이 가야 돼. 서준이 가야 돼. 한 번 더. 여유 여유 여유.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이쪽 이거 거야 서준이. 야, 야 이거 누구야?
은율이 빨리 갔어!
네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야 일어나. 몸 풀어. 여기 몸 풀어.
사이에서 받아. 승현이 사이. 사이 사이.
아니 골라 저기 우리가 이거!
사이에서 받으라니까 어디.
아, 백, 백, 백! 더 내려, 더 내려, 민서가 더 내려! 여유, 여유, 여유. 그렇지. 치면서, 치면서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야, 일 대 일 넉넉히 있으면 안 돼. 더 좋은 자리 서.
민범이.
백, 백.
빨리 승현이 받아. 빨리 승현이 받아. 빨리 승현이 받아.
저 누구 나가, 나가, 나가. 저거. 아이씨. 더 내려, 민아. 안으로 가서 쉬어. 여유! 여유!
빨리 줘!
민석이 더 안으로, 안으로 더 가. 아니, 아니, 올라가지 말고 안으로 더 들어가. 좀만 더 가. 위로 더 가. 민석이 쳐줘야지, 이제. 민석이가 최종. 여유! 아니야, 아니야.
아, 은율이는 뭐해?
민한, 그건 안 좋은 선택이야.
빨리 또 승현이랑 경훈이랑 경훈이랑.
위에도 있어. 가지 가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래. 저기 안에 누구야? 그래.
기다려줘.
오케이. 이제 가야 돼, 건민아. 더 내려. 더 내려서 안으로, 민석.
빨리 승현이, 빨리 승현이. 아니면 영석. 빨리 전환.
내려, 내려. 가지마.
더 쳐, 더 쳐, 더 쳐.
서준이가 가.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종욱이 더 내려, 안으로.
갖고 있어. 승현이는 뭐하니? 승현이 뭐해?
가자, 가자, 가자. 가봐. 아, 저거 버리고 왔었어야 되는데. 종욱. 종욱아, 버리고 나가 그냥.
얘들아 한 골 더 끝. 한 골 더
더 안으로 가. 민서가 거의 필요 없잖아. 더 내려. 최종. 더 내려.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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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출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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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안으로 파, 안으로 파. 종욱 더 내려! 니거 아무도 없다. 가야지! 또 가, 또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주은이 가! 계속 가! 주은이가 가! 너 안으로 가야지, 민서가. 안으로 가야지. 아, 저걸로. 종호! 넘기면 어떡하냐. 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다시 만들어. 올라와. 앞으로, 앞으로. 서준이 출발. 네. 다시, 다시. 아니면 다시.
고개 들어봐, 연우야, 빨리.
가야 돼. 그렇지. 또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아니, 파울이잖아. 쟤네 볼이잖아, 줘. 가지마, 가지마. 힘들잖아. 가지마.
웃어 가! 가지마, 가지마, 웃어! 웃어라!
땡겨, 그래. 아, 저것도 다. 아, 더 내려. 민서가 더 내려. 오케이. 종호! 지금도 저기서 늦었잖아. 버리고 그냥 가라니까. 줘, 줘. 네가 받아. 줘, 옆에 줘.
너 올라가, 너 올라가. 민석, 민석, 민석. 그렇지. 에, 해봐. 자신 있게 해봐. 일 대일이야.
성건이 뭐해?
더 내려, 민한아, 더 내려. 빨리 내려와, 빨리 가서 달라 그래. 앞에, 앞에. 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민석이. 민석이 출발. 이거를 미스내면 안 된다고. 올라가, 괜찮아, 올라가, 잘했어.
에이씨엘 왔다. 나 코로나인데 에이씨엘.
또 가. 나가서 어디 봐, 웃어가. 가야지. 또 내, 민아, 빨리 내려, 민한아. 여유, 여유, 드리블을. 도망가, 서주 도망가. 연결.
똑바로 누가 따라갈 거야? 네가 가야 되는데. 어? 이거는 저기 승현이한테 맡기고 네가
공간 패스, 공간. 앞에 봐, 앞에 봐, 앞으로. 앞에서 해, 앞에서. 아, 이거 또 놓쳤어. 쳐, 쳐, 쳐!
자, 코너킥. 자, 승현아. 볼이 온 다음에 뭘 상대를 널 가만히 안 놔둬.
민석이 나가, 민석이 나가. 올라가, 올라가.
너한테 왔을 때 너는 뭘 할 건지 계획이 끝나 있어야 돼.
야, 민한이 슈팅! 민한이 슈팅! 백, 백, 잘했어, 내려.
키가 아니야. 잘하고 있어.
나가서 해, 나가서.
나오세요.
나와, 나와, 우석아.
우석아, 우석아.
준비해야지, 나가서. 아, 백, 백. 민석이가 나가야 돼. 민석이 백. 더 내려, 민석아. 따라가야 돼. 발 뻗지 마. 야, 너 수비하고 들어와야지, 민석아.
준영아, 딸 수 있는 거 따, 괜찮아. 그렇지, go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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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뭐 한 거야 얘네?
도망가, 서준 도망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공간, 공간, 공간. 아니, 공간 여기.
올려 올려 민아 좀 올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리래. 아, 저 가운데. 여유, 연결. 아, 이쪽이 더 좋아.
서준 서준이 서준이. 야 종우가 또 넘기면 안 돼. 미리 내려 있어. 종우가 내려 있어.
도망가. 미리 가면 안 돼, 민서가. 이쪽으로 전환되면 그때 출발이야. 가야지. 가야 돼, 민서 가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아무도 없어. 해봐, 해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가, 또 가. 같이 가야지. 니꺼, 니꺼, 니꺼.
영우야, 반대 성원이 비었어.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돌려, 괜찮아.
나머지 나머지 플레이.
야야야야야. 야야야, 서준아, 일로 빼. 빼, 빼, 공 빼. 사이로 나타나, 사이로 가서 받아. 넌 내려, 내려서 아예 내려. 안으로 가, 안으로 가. 빨리 가야지. 다시, 다시. 사이 나타나. 그렇지, good passing. 해봐, 해봐, 해봐. 네가 해야 돼. 해봐. 그렇지. 아, 같이 가야 돼, 우석아.
아. 너, 야, 너 퇴장이야, 임마, 퇴장. 잘했어, 잘했어. 야, 민석, 오빠 내려. 여유, 여유. 같이 가야지. 왜 같이 안 가? 주변에 있는 사람. 가야지 또. 아. 가야지, 가야지. 호주라 너. 가운데 저 가운데 준비. 빨리 안 내려가.
정은율 피하다 맞아.